안녕하세요. 한국 드라마와 한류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엄청 뜨겁고 짜릿한 주제에 함께 빠져볼 준비 되셨나요? 오늘 우리는 한국 연예계의 비밀을 파헤쳐 볼 건데요. 거액의 출연료를 받는 빛나는 스타들이지만 과연 그들의 재능이 그 어마어마한 돈과 어울리는지 의문을 던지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출연료는 엄청나지만 연기력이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는 한국 배우 탑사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세요. 이 이름들은 분명 여러분을 놀라게 할 거예요. 한국은 전 세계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드라마의 요람입니다. 태양의 후예부터 눈물의 여왕까지 말이죠. 한국 연예산업은 뛰어난 대본과 그림 같은 외모의 배우들뿐만 아니라 누구나 깜짝 놀랄 만한 출연료로도 유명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한 회당 수억 원을 받는 스타들이 과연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오늘 이 글에서는 엄청난 출연료를 받는 네 명의 유명 인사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들은 연기력이 관객과 평론가들로부터 종종 의문을 받는 배우들입니다. 이건 단순히 폭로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외모, 명성, 재능이 항상 함께 가지 않는 연예계의 이면을 탐구하는 여정입니다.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이 리스트는 여러분이 진짜 이 사람 이라며 놀랄 수도 있어요. 탑 일, 이민호 꽃보다 남자의 남신, 단조로운 연기. 출연료, 회당 약 팔만 사천 달러, 약 이십억 원. 추정 순자산, 약 천사백만 달러, Kdrama 스타어즈 기준. 주요 작품, 꽃보다 남자, 상속자들, 푸른 바다의 전설, 더 킹, 영원의 군주. 이민호는 Kdrama 팬이라면 누구나 아는 이름입니다. 그는 한류의 아이콘으로 이천구 년 꽃보다 남자에서 구준표 역으로 아시아 수백만 관객의 심장을 뛰게 했죠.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큰 키, 잘생긴 얼굴, 치명적인 미소로 이민호는 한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남신이 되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그는 회당 약 팔만 사천 달러를 벌며 중국, 싱가포르 등 해외 시장에서의 수익성 높은 광고 계약까지 따냈습니다. 하지만 과연 이민호가 이 금액에 걸맞을까요? 이민호가 이 리스트에 오른 이유? 막대한 팬덤과 부정할 수 없는 매력을 가진 이민호지만 평론가들은 종종 그를 단조로운 배우라고 평가합니다. 꽃보다 남자에서 그는 부유하고 오만하지만 속 깊은 따뜻한 청년의 이미지를 완벽히 소화했죠. 하지만 이후 시티헌터부터 더 킹, 영원의 군주까지 그의 역할은 차가운 부자 청년이 결국 여주인공의 마음을 사로잡는 공식을 반복하는 듯 했습니다. 관객들은 이민호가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표정이 다양하지 않으며 연기가 외모에 의존한다고 불평하곤 합니다.
에스씨엠피의 한 기사에서는 이민호는 완벽한 남신 이미지에 갇혀 더 복잡한 역할에 도전할 유연성이 부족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민호의 상업적 매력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푸른 바다의 전설과 상속자들은 그의 이름값 덕분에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죠. 하지만 같은 세대의 배우들, 예를 들어 김수현이나 송중기와 비교했을 때 이민호의 연기력은 까다로운 관객들을 설득하기에는 부족해 보입니다. 외모와 명성이 그의 자리를 지켜준 걸까요? 연기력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탑 이. 배수지 국민 첫사랑인가? 움직이는 꽃병인가? 출연료, 회당 약 사만 달러, 약 십억 원. 추정 순자산, 공식 발표는 없으나 아이돌 출신 배우 중 가장 성공한 사례 중 하나. 주요 작품, 건축학개론, Uncontrollably Fondly, 스타트업, 안나. 배수지, 일명 국민 첫사랑은 케이팝 아이돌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연기자로 전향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걸그룹 미스에이의 멤버로 데뷔한 수지는 맑고 순수한 외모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이천십일 년 드림하이는 그녀의 연기 경력의 전환점을 이루었고, 이후 수지는 회당 사만 달러에 달하는 출연료를 받는 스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과연 재능 있는 배우일까요? 아니면 외모 덕분에 사랑받는 움직이는 꽃병일까요? 수지는 완벽한 외모로 사랑받지만 연기력은 종종 비판의 대상입니다. 이천십육 년 함부로 애틋하게에서 그녀는 감정의 깊이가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았으며, 특히 복잡한 내면 연기가 필요한 장면에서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네이버의 일부 관객들은 수지는 정말 예쁘지만 연기는 귀여운 수준에 머물러 캐릭터를 돋보이게 하지 못한다고 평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안나는 수지의 전환점으로 여겨졌지만 한소희나 김지원 같은 다른 여배우들과 비교해 그녀가 획기적인 연기를 보여주지 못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수지의 특별한 매력과 대본 선택 능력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스타트업 이천이십은 높은 시청률과 호평을 받았죠. 하지만 그녀의 성공은 연기력보다는 국민 첫사랑 이미지와 외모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아 보입니다. 귀엽고 친근한 역할은 잘 소화하지만 복잡한 역할에서는 아직 돌파구가 부족해 보입니다. 탑 삼. 박신혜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인가, 딱딱한 연기. 출연료, 회당 약 삼만 달러, 약 칠억 원. 추정 순자산, 공식 발표는 없으나 높은 출연료를 받는 여배우 중 하나. 주요 작품, 상속자들, 피노키오, 닥터스, 사이코지만 괜찮아. 박신혜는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여배우 중 한 명으로 특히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아역 배우로 시작해 이십 년 넘게 활동하며 꿈의 경력을 쌓았습니다.
상속자들 이천십삼, 과 피노키오 이천십사로 사랑받았으며 그녀의 출연료는 회당 약 삼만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왜 박신혜가 이 리스트에 포함된 걸까요? 풍부한 연기 경력에도 불구하고 박신혜는 딱딱한 연기와 다양성 부족으로 비판받습니다. 상속자들에서 그녀는 이민호와 김우빈에 비해 존재감이 약하고 표정이 단조롭다는 평가를 받았죠. 네이버와 더쿠 같은 포럼의 일부 관객은 박신혜는 순진하고 착한 여주인공 역할에 적합하다. 하지만 강렬하거나 복잡한 감정을 표현해야 할 때는 부족하다고 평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닥터 슬럼프에서도 박형식과의 케미는 호평받았지만 그녀의 연기력은 동세대 여배우들에 비해 충분히 강렬하지 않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박신혜는 대본 선택 능력이 뛰어나며 그녀의 드라마는 상업적 매력 덕분에 높은 시청률을 기록합니다. 피노키오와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그녀의 큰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벗고 재능을 증명하려면 더 깊은 심리적 역할을 시도해야 할 것입니다. 탑 사, 윤아, 소녀시대, 완벽한 외모, 불안정한 연기력. 출연료, 회당 약 삼만 달러, 약 칠억 원. 추정 순자산, 공식 발표는 없으나 아이돌 겸 배우 중 높은 수입을 올리는 인물. 주요 작품, 너는 내 운명, 총리와 나, 킹더랜드. 소녀시대의 전설적인 멤버 윤아는 케이팝 아이돌에서 가장 성공적으로 연기자로 전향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완벽한 외모와 거대한 팬덤으로 윤아는 제작자들에게 사랑받는 이름이 되었죠. 이천이십삼 년 킹더랜드는 그녀의 이름을 새롭게 각인시켰으며 출연료는 회당 약 삼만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윤아는 과연 배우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을까요? 윤아의 연기력은 불안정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천십이 년 너는 내 운명에서 그녀는 부자연스럽고 어색한 표정과 단조로운 대사 전달로 비판받았습니다. 이후 총리와 나나 킹더랜드에서 개선된 모습을 보였지만 여전히 그녀는 소녀시대의 명성과 외모에 많이 의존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더쿠 같은 한국 소셜미디어에서는 윤아는 정말 예쁘지만 연기력은 평균 수준이라 복잡한 역할에서 두드러지지 않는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킹더랜드는 윤아의 연기 경력에서 밝은 점으로 이준호와의 케미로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드라마는 높은 시청률과 여러 나라에서 사랑받았죠. 하지만 진정한 배우로 인정받기 위해 윤아는 귀엽고 로맨틱한 여주인공 역할 대신 더 깊은 역할을 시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연기력이 비판받는데 왜 이렇게 큰 출연료를 받는 거지? 답은 상업적 매력과 거대한 팬덤에 있습니다. 한국 연예계에서는 외모, 명성, 관객 끌어들이는 힘이 때로는 연기력보다 중요합니다. 이민호, 배수지, 박신혜, 윤아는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제작자들에게 큰 경제적 가치를 가져다주는 브랜드입니다. 그들은 높은 시청률, 수익성 높은 광고 계약, 국제적 관심을 보장하죠. 게다가 이 배우들은 충성스러운 팬덤을 가지고 있어 어떤 프로젝트든 지지받습니다. 예를 들어 이민호는 특히